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11월 7일 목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나라꽃 무궁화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고 관광명소 활성화를 위해 경천섬 안에 있는 무궁화 동산에 작약과 상사화 2만여 본을 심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나라꽃 무궁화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고취하기 위해 무궁화 동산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더운 여름철에 피는 무궁화를 보기 위해 동산을 찾는 시민들의 수는 적은 편입니다. 이에 상주시는 무궁화 동산의 사계절 이용을 위해서 아름답게 꽃이 피는 초화류를 식재했습니다. 산림녹지과 관계자는 국가 상징인 무궁화는 국가와 시민과의 오랜 관계에서 만들어졌으며 이 관계를 유연하게 하는 것이 지자체의 역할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입장을 통해 시민과의 관계 강화를 위해 무궁화를 지속적으로 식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전했습니다. 상주시에서는 내년 광복 80주년을 앞두고 무궁화에 내재된 역사성과 대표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궁화 동산을 찾는 시민들에게 당대의 시대 정신을 계승시키고 공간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안내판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사단법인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상주시 지회는 지난 5일 상주문화회관에서 상주시 중증장애인 및 교통장애인 가족 등 300여 명의 시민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누는 송년음악회를 열었습니다. 한 해 동안 상주시 지회를 위해 헌신한 회원과 자원봉사자에게 격려와 감사패를 전달했으며 공연장 로비에는 회원들의 작품 전시회도 함께 진행해 참여 회원 및 가족들에게 커다란 기쁨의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상주찐빵은 관내 저소득층을 위해서 225만 원 상당의 상주 쌀찐빵 500세트를 기탁했습니다. 기탁 물품은 관내 무료급식소 3개소의 사회복지시설 18개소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상주찐빵은 상주시의 어려운 이웃에 관심을 가지고 올해 2월에도 찐빵 1000세트를 기탁한 바 있습니다. 상주찐빵 권만숙 대표는 작은 나눔이지만 맛있는 쌀찐빵을 드시고 잠시나마 든든해지시길 바란다며 기부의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걷는 곳마다 수북하게 떨어져 있는 것, 가을 단풍입니다. 그들 사이에 초록색 잎사귀도 더러 섞여 있는데 어떤 것은 군데군데 구멍도 뚫려 있습니다. 무언가 아주 작은 생명체가 조그만 입으로 갉아먹은 흔적이겠죠. 그렇게 배를 채운 뒤에 꿈틀꿈틀 또 볼일을 보러 갔을 겁니다.
이렇게 모두가 자신의 세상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부지런히 아침밥을 먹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처럼요. 샘김의 후알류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Where I am, who I am. 감옥 같은 이 쓸쓸함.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모두 나를 지나가기만 했던 이곳. Oh, where I am, who are you, who are you? 감출 수 없는 기쁨. 미친 듯 세상을 뒤집어 찾던 꿈에서조차 움켜쥐고 있던 그대. Where are you? 내가 꼭 찾아낼게. 내가 널 알아볼게. 네가 있는 곳 어디든 모습이 어떻든 꼭 알아볼게. 내가 꼭 기억할게. 내가 널 바라볼게. 네가 없는 곳에서도 수많은 해가 져도 잊지 않을게. 너의 말투 표정 하나까지 담아갈게. 흐린 하늘 멈춘 구름, 왜 모든 게 두려울까? 너와 있는 시간이 느려지고 자꾸 멀어질 네 손을 붙잡고 있어. I beg for life. 내가 꼭 찾아낼게. 내가 널 알아볼게. 네가 있는 곳 어디든 모습이 어떻든 꼭 알아볼게. 내가 꼭 기억할게. 내가 널 바라볼게. 네가 없는 곳에서도 수많은 해가 져도 잊지 않을게. 내가 널 이렇게 꼭 안고 있으면 자꾸 모두 잊어버리게 돼. 내가 돌아가야 하는 곳. 네가 있는 곳 어디든 모습이 어떻든 꼭 알아볼게. 내가 꼭 기억할게. 내가 널 바라볼게. 네가 없는 곳에서도 수많은 해가 져도 잊지 않을게. 너의 말투 표정 하나까지 담아갈게.